안녕하세요. 말씀으로 삶을 비추는 유튜브 성경 공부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1절부터 44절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이 본문은 단순히 한 사람을 다시 살리신 기적의 사건이 아닙니다. 이 안에는 예수님의 신성과 인간성, 그리고 하나님의 때와 믿음, 무엇보다 죽음 앞에서도 결코 무너지지 않는 소망이 담겨 있습니다. 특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라는 예수님의 선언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가장 확실한 위로이자 가장 분명한 진리의 선포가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말씀을 함께 읽고 배경과 메시지를 자세히 살펴보며 우리의 삶에 어떻게 이 말씀을 적용할 수 있을지 깊이 묵상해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1장 144절입니다. 중약된 형태로 주요 흐름 정리. 베다니에 사는 마르다와 마리아, 그리고 그들의 오라비 나사로가 병들었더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붓고 머리털로 닦았던 여자였으며 그들의 오라비 나사로가 병들었을 때 자매들은 예수께 사람을 보내 말하기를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였다. 예수께서는 이 말을 들으시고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다 하셨고 나사로가 있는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신 후에야 유대로 다시 가자고 하셨다. 마르다는 예수께 나아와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라 하였고, 예수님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라고 말씀하셨다. 예수께서는 무덤 앞에 가셔서 눈물을 흘리시고 돌을 옮기라 하신 후 나사로야 나오라 말씀하셨다. 죽었던 나사로가 수의에 싸인 채로 걸어나오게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그 일을 보고 믿었다. 나사로와 마르다, 마리아는 예수님과 매우 가까운 관계였습니다. 단순한 병자 치료가 아니라 친구를 살리는 사건이라는 점에서 예수님의 감정과 사명이 동시에 드러납니다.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약 3km 정도 떨어진 마을로 이 사건은 예수님의 공적 사역 마지막 기적입니다. 이후 예수님은 십자가를 향한 길로 나아가시게 되죠. 예수님은 이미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이 사건은 단순한 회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인가를 드러내는 결정적 기적이 됩니다. 1. 나사로의 병, 그리고 지연된 응답. 마르다와 마리아는 오라비가 병들자 곧장 예수님께 사람을 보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사랑을 믿었고 예수님이 오시기만 하면 나사로가 나을 거라 확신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반응은 놀랍습니다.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라고 하신 뒤 바로 가지 않으시고 이틀을 더 머무르십니다.
예수님은 나사로를 사랑하셨지만 그 사랑은 단순한 감정적 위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시선에서의 사랑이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응답이 늦어질 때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지 않으시나 의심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때는 언제나 가장 정확합니다. 예수님은 나사로의 병을 통해 단순한 치유가 아닌 부활의 능력을 드러내시려 했습니다. 2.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예수님이 베다니에 도착했을 때 나사로는 이미 죽은 지 나흘이 지나 있었습니다. 마르다와 마리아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맞이하지만 그들의 입에서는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이라는 아쉬움과 탄식이 먼저 나옵니다. 예수님은 마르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 선언은 요한복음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신학적 선언 중 하나입니다. 예수님은 단지 부활 후에나 등장하시는 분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생명을 주시는 분임을 선포하십니다. 3. 예수님의 눈물. 예수님은 무덤 앞에서 눈물을 흘리십니다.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이 짧은 구절은 예수님이 단순히 신적인 존재가 아니라 우리의 고통과 아픔을 함께 느끼시는 분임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날 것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럼에도 우시며 아파하셨습니다. 왜일까요? 그 눈물은 죽음이 세상에 끼친 비극에 대한 애통의 눈물이며 믿음 없이 좌절한 자매들과 군중을 향한 안타까움의 눈물, 무엇보다 사랑하는 자를 향한 인간적인 공감의 눈물이었습니다. 4. 돌을 옮기라, 그리고 명령. 예수님은 무덤을 향해 돌을 옮기라고 말씀하십니다. 마르다는 벌써 냄새가 납니다라며 말립니다. 현실의 장벽, 불신앙의 반응이 그 앞을 가로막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예수님은 기도하시고 외치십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그리고 나사로는 수의에 싸인 채 무덤에서 걸어 나옵니다. 이 기적은 예수님이 죽음 위에 권세를 가지신 분이라는 것을 입증합니다. 그리고 이는 곧 다가올 자신의 부활을 미리 보여주는 상징이기도 합니다. 나사로의 이야기는 단순한 과거의 기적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 각자의 삶, 믿음, 죽음에 대한 시선을 송두리째 흔듭니다.
이 말씀 앞에서 우리는 몇 가지 중요한 묵상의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1. 나는 하나님이 침묵하실 때 어떻게 반응하는가? 예수님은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들으시고도 이틀을 더 머무르셨습니다. 사랑하시면서도 바로 가지 않으신 이유는 더 큰 영광과 믿음을 위한 준비였죠. 우리도 인생에서 왜 지금 안 도와주시지? 왜 응답이 없으시지? 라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무관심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지연은 유기버림가 아닙니다. 그분은 항상 선한 목적을 가지고 계시며 가장 좋은 때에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2. 나는 하나님의 마음을 오해하고 있진 않은가? 마르다와 마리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우리 오라버니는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 말에는 믿음과 동시에 섭섭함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내 기준으로 오해하곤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으로, 눈물로, 기적으로 당신의 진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순간에도 그 사랑은 변함없습니다. 3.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지금 믿고 있는가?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이 선언은 죽은 자를 위한 위로가 아닙니다. 지금 살아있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도전입니다. 내가 지금 예수님을 생명으로 믿고 있는가? 예수님이 나의 현실, 죽음, 실패, 절망 위에 계신 주님임을 믿는가? 진정한 신앙은 언젠가 주실 부활만이 아니라 오늘 나의 삶에서도 예수님을 생명의 주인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4. 하나님이 돌을 옮기라 하실 때 나는 순종하는가? 예수님은 돌을 옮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명령에 앞서 썩은 냄새가 날까봐 두려워했던 마르다처럼 우리도 종종 과거의 상처, 실패, 두려움을 무덤처럼 덮어두고 예수님의 말씀에도 반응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순종 위에 시작됩니다. 우리가 마음의 돌을 옮기기 시작할 때 주님은 그 안에서 생명의 역사를 이루십니다. 5. 오늘 나는 무엇으로부터 살아나야 할까? 나사로는 죽은 자였지만 예수님의 말씀으로 다시 살아났습니다. 오늘 나는 어떤 부분에서 무덤 안에 갇혀 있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희망을 잃고 체념한 마음인가요? 죄책감에 묶인 과거인가요? 반복된 실패로 인한 무기력일까요? 예수님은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영아 나오라. 예수님은 나의 이름을 아시고 나를 살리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이심을 다시 깨닫습니다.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 우리의 눈물을 아시는 예수님, 때로는 침묵하셔도 가장 완전한 때에 역사하시는 예수님. 예수님은 단지 과거에 위대한 일을 하신 분이 아니라 지금도 나와 함께 계시는 부활이요 생명이신 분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의 무덤 앞에서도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를 믿느냐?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나사로의 이야기를 통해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신 생명의 주이심을 고백합니다. 때로는 지연되는 응답에 낙심하거나 섭섭함을 품었던 제 마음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주님, 저도 나사로처럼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죽어있던 믿음, 말라버린 기도, 포기한 소망 속에서 다시 생명의 음성을 듣게 하소서. 저의 무거운 돌을 옮기게 하시고 썩은 과거를 열게 하시고 그 속에서 예수님의 능력과 사랑이 역사하게 하소서. 예수님, 당신은 지금도 저를 부르시고 계십니다. 당신의 그 음성에 아멘으로 응답하며 다시 일어나 걸어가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그 말씀을 오늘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